그림에서 같이 질량이 소문자 M인 나무판 위에 서 있는 질량이 대문자 M인 학생이 나무판에 줄로 고정되어 있는 도르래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또 다른 줄의 한쪽 끝을 잡고 잡아당깁니다. 이렇게 했더니 학생과 나무판 도르래가 가속도 A를 가지고 수직 상방향으로 끌려서 올라간다면 학생, 나무판, 도르래를 하나의 계로 생각함으로 해서 학생이 줄을 통해서 잡아당기는 장력의 크기, 그 다음에 학생과 나무판, 도르래를 별개의 계로 생각함으로 해서 문제의 상황에서 나무판과 학생 사이에 작용하는 수직항력의 크기 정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학생과 나무판, 도르래를 하나의 계로 생각하겠습니다. 그럼 이 계에 작용하는 힘은 우선 줄을 통해서 작용하는 장력이 있겠죠. 이 장력의 크기를 T라고 하겠습니다. 수직하게 올라가는 방향을 플러스 Y 방향으로 선택해서 이 계에 작용하는 힘을 따로 그려보면 좀 전에 이야기한 것과 같이 크기가 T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이 있고 도르래의 질량 무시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계에는 학생과 나무판의 질량을 합친 것만큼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중력이 작용하겠죠. 이 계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. 이 녀석은 크기가 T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이죠. 이 녀석은 학생과 나무판의 질량을 합친 것만큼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중력입니다. 계에 작용하는 힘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. 그러면 이 녀석은 계의 가속도에 계의 질량을 곱한 것과 같아야 되죠. 이 녀석을 우변으로 옮겨서 문제의 상황에서 장력의 크기 구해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이제 힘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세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학생과 도르래는 이 줄을 통해서 서로 힘을 주고받습니다. 학생이 줄을 통해서 도르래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만큼 도르래도 줄을 통해서 학생을 이렇게 잡아당깁니다. 이 줄과 이 줄은 연결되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힘과 이 두 힘의 크기는 T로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나무판과 도르래는 이 줄을 통해서 힘을 주고받습니다. 나무판이 줄을 통해서 도르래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만큼 도르래도 줄을 통해서 나무판을 이렇게 잡아당기죠. 이 줄에서의 장력의 크기를 T'라고 했습니다. 학생은 나무판으로부터 이렇게 수직항력 받게 되죠. 그러면 이 수직항력에 대한 반작용력이 학생에 의해서 나무판에 이렇게 작용하죠. 학생에게 중력이 작용할 거고 나무판에도 중력이 작용할 겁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학생, 나무판, 도르래를 별개의 계로 생각해서 각각의 작용하는 힘을 따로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도르래에 작용하는 힘만 따로 그려보면 이 장력과 이 장력 크기가 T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 두 개 있죠. 그 다음에 이 녀석 크기가 T'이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또 다른 장력이 있습니다. 이제 학생에게 작용하는 힘만 따로 그리면 우선 나무판에 의해서 작용하는 수직 항력이 있고, 그 다음에 도르래에 의해서 학생에게 작용하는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이 있죠. 그리고 중력 작용합니다. 나무판에 작용한 힘만 따로 그리면 크기가 T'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이 있고, 이 수직 항력에 대한 반작용력이 작용하죠. 그리고 중력 작용할 겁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도르래에 작용하는 힘만 방향까지 생각해서 따로 모으면 먼저 크기가 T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 두 개가 있죠. 그 다음에 크기가 T'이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또 다른 장력이 있습니다. 도르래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담았습니다. 그럼 이 녀석은 도르래의 가속도에 도르래의 질량 곱함과 같아야 되는데 도르래의 질량 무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0대 됩니다. 그러면 T'은 2T가 되게 되죠. T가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거든요. 그러면 T'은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. 이제 학생에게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. 먼저 이 힘은 크기가 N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나무판에 의해서 학생에게 작용하는 수직 항력이죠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크기가 T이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입니다. 그리고 학생에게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죠. 학생에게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. 그러면 학생의 가속도의 학생 질량 곱함과 같아야 되죠. 이제 나무판에 작용하는 힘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으겠습니다. 이 녀석은 크기가 T'이면서 플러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장력이고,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크기가 N이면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작용하는 이 수직 항력에 대한 반작용력이죠. 그리고 나무판에 마이너스 Y 방향으로 중력이 작용하죠. 나무판에 작용하는 힘을 방향까지 생각해서 다 모았습니다. 그러면 나무판의 가속도에 나무판의 질량 곱함과 같아야 되죠. T'이 2T인 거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식을 1, 이 식을 2라고 하겠습니다. 장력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식 1에 2를 곱한 다음에 식 2와 더해버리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되게 됩니다. 이 녀석을 우변으로 옮겨서 문제의 상황에서 학생과 나무판 사이에 작용하는 수직 항력의 크기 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.